안녕하세요. 상문고 화학원 담당 서정남입니다. 이제 여름방학이 끝나가고 이 학기가 다가오고 있죠. 우리 상문고 친구들과 진행해야 하는 화학원 이 학기 중간고사 내신 대비반 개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상문고 화학원 내신 대비반 수업은 팔월 이십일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에 개강합니다. 상문고 옆에 있는 가인학원 서초학종관에서 진행되며 총 여덟 번의 수업으로 중간고사를 준비하게 됩니다. 제가 어떤 과정으로 이 학기 중간고사를 열심히 준비했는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학기 중간고사 범위는 일 학기와 마찬가지로 두 개의 단원을 병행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삼 단원과 사 단원입니다. 작년과 진도를 다르게 나가고 있는 만큼 상문고를 오랫동안 담당했던 제가 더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요. 이번 시험 범위 중 삼 단원에 대해 먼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삼 단원은 화학 결합에 대한 내용으로 이번 중간고사 범위 중 학생들에게 큰 부담을 주지는 않는 단원입니다. 단원의 주요 내용은 계산보다는 개념 암기와 자료 해석, 그리고 물리량의 상대적인 비교를 잘 해야 하는 단원입니다. 그럼 삼 단원이 어렵지 않으면 사 단원이 어려울 건데요. 사 단원은 동적 평형, 물의 자동 이온화 반응, 피에이치 계산, 산염기 구분과 중화 반응 등 화학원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은 단원입니다. 우리 상문고 친구들 여름방학 동안 특강을 통해 중화 반응을 집중적으로 공부했는데요. 이제 실력을 발휘할 때입니다. 여름방학 때 공부했던 부분에 대한 리뷰를 포함하여 상문고 일 등급을 위한 자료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문고 내신을 팔 년째 담당하고 있는 만큼 어느 영역의 개념을 먼저 공부해야 하는지, 상문고 내신을 위해 문제풀이는 어느 수준까지 해야 되고 얼마나 집중적인 문제풀이를 하고 어떤 문제들을 풀어야 하는지 최고의 효율적인 수업을 준비하였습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내신 대비 과정에서는 학교 수업 자료, 부교재의 분석은 물론이고 이비에스 연계 문제풀이와 고삼 모의고사 수능 연계 자료, 그리고 역대 상문고 기출 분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매주 진행되는 타임셋 모의고사와 제 경험과 노하우가 담긴 자체 교재를 활용해 학생들의 문제풀이 실력을 향상시킬 것이고요. 우리 남학생들에게 조금 아쉽다면은 섬세함이죠. 이 부족한 섬세함을 채워줄 수 있도록 학생들을 제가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결석 보강이나 숙제 미흡, 테스트 결과 미흡이나 질문 보강 등에 대해 일 대일 개별 클리닉을 통해 꼼꼼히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상문고 화학원 내신 대비 수업은 팔월 이십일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에 개강합니다. 상문고 옆에 있는 가인학원 서초학종관에서 진행되며 총 여덟 번의 수업입니다. 일 학기에 이어 이 학기도 또 일 등급을 받아낼 수 있도록 열심히 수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